사랑의 색깔 열일곱 번째입니다. 어느 날 나는 동생과 함께 성경을 암송하면서 버스를 타고 모임 장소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동생이 말하기를 자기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자기 마음에 몰려오는 음란한 생각이 자신을 잡아서 그것에서 헤어나려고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어느 땐가 헤어난 것 같다가도 또 벌써 자기 마음이 그런 것으로 점령당하기를 일쑤라서 힘들었는데 이제 주님을 믿고 나서는 그런 것이 없어지고 마음이 평안하다고 하였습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 나도 생각해보니 아예 그와 같은 음란의 문제에서 주님을 믿고 나서는 완전히 벗어나 생활하고 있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는 그것을 깨닫고 주님께 감사하였죠. 주님을 믿고 그렇게 그분께 대한 첫사랑을 가진 기간은 몇 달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나는 주님을 믿고 나서는 매우 영적으로 민감해져 있었는데 그러던 어느 날 나의 마음에 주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을 경시하는 속삭임이 들려왔습니다. 나는 너무 놀라서 이게 웬일인가 하고 생각하면서 그런 속삭임이 어찌된 일인지 알지 못하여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 속삭임이 계속되면서 나는 봄 수련회 때 그 문제로 고민하고 있다가 모임을 이끌고 있는 인도자 형제님에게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분은 그것에 대해서 아무 말씀도 없었어요. 나는 괴로워서 죽을 지경인데 어떻게 한 말씀이 없으셨는지 아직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지금은 내가 주님 안에서 이런저런 것들을 알게 되어서 그것이 사단의 공격이며 귀신의 속삭인 것을 알지만 당시 어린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는 그것이 나로부터 나오는 나의 생각이라고 판단했기에 매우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뿐 아니라 당시에 들었던 복음은 주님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았고 우리가 죄 사함을 받기 위해 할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었고 다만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것 외에는 다른 어떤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기에 사단의 궤계가 있고 그것을 대적하는 것에 대해서 알지 못했어요. 나는 서서히 이러한 속삭임이 하나님의 은혜로 저절로 해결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 혼돈스러워하면서 주님께 대한 마음이 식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 중에 제육 권 이기는 자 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크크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